흡혈귀, 독사, 덤보. 이름만큼이나 생긴 것도 특이한 이 심해 생물들. 왜 이렇게 진화했을까? 가장 먼저 소개할 심해 생물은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한 뱀파이어 오징어야. 100년 전에 심해에서 처음 발견됐는데 새빨간 몸에 파란 눈동자, 몸 안에는 날카로운 가시가 있어서 이런 이름이 붙었어. 그런데 사실 이 친구는 뱀파이어도 그렇다고 오징어도 아니야. 그럼 도대체 정체가 뭘까? 뱀파이어 오징어는 다른 오징어들과 같은 두족류이긴 하지만 오히려 문어의 한 친척벌 정도 된다고 해. 또 이 녀석의 식성도 이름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았어. 몇 년 전에 미국의 몬테레이만 수족관 연구소라는 곳에서 먹이 실험을 했어. 그런데 여기서 반전! 이 뱀파이어 오징어는 살아있는 거를 먹지 않은 거야. 대신에 해수면에서 이렇게 심해로 가라앉는 바다 눈이라는 걸 먹었어. 이 바다 눈이란 게 뭐냐면 다른 생물들의 배설물이나 시체가 분해돼서 만들어지는 유기물을 뜻해. 알고 보면 얘는 뱀파이어가 아니라 바다의 청소부였던 거지. 이 무시무시한 팔의 가시는 먹이를 쓸어담는 빗자루 같은 용도였어. 다른 오징어들처럼 움직이는 먹이를 이렇게 잡으러 다니는 것보다 바다 눈을 쓸어 담고 다니는 게 훨씬 에너지를 적게 쓸 수 있거든. 살아남으려고 이렇게 극한의 에너지 효율을 갖추게 된 거지. 에너지 효율을 위해 진화한 또 다른 생물, 바로 덤보 문어야. 지느러미가 꼭 그렇게 큰 귀처럼 생겼는데 덤보 코끼리와 닮았다고 해서 이런 이름이 붙었어. 덤보 문어는 이 지느러미를 이용해서 이렇게 헤엄을 쳐. 대부분은 4000m 깊이에서 발견되는데 특이하게도 이 문어에게는 보통 문어에게서 발견되는 먹물 주머니가 없어. 이 먹물 주머니가 없으면 상어나 고래 같은 포식자에게 쉽게 사냥당할 수 있거든. 그런데 이 덤보 문어가 사는 깊은 곳에는 커다란 포식자가 거의 없는 거야. 그리고 이 먹물을 만들고 유지하려면 그만큼의 에너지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덤보 문어 입장에선 이 먹물주머니가 없는 게 생존에 더 유리했을 거라는 추측이 있지. 마지막으로 소개할 생물, 심해의 최강 포식자 바이퍼피쉬야. 우리나라 말로는 독사고기라는 뜻이야. 일반적으로 500m에서 1000m 깊이에서 많이 발견되는데 최대 4700m 깊이의 바다에서도 발견된 적이 있어. 이 물고기는 엄청나게 긴 이빨 때문에 보기만 해도 섬뜩한 외모를 갖고 있는데 얼마나 긴 송곳니를 가졌는지 머리 크기에 비해 이빨이 가장 큰 물고기로 기네스북에 오르기도 했어. 머리 크기가 보통 2cm 정도 되거든? 근데 이빨의 크기가 그 절반 이상이래. 또 턱도 워낙 커가지고 먹이를 먹을 때는 턱이 120도까지 이렇게 벌어진다고 해. 이런 바이퍼피쉬 같은 육식성 물고기들은 심해에서 먹을 걸 찾기가 정말 어렵거든. 한 번의 시도로 먹이를 확실하게 잡아야 돼. 그래서 바이퍼피쉬도 기다란 송곳니로 먹이를 가둬가지고 이렇게 통째로 삼켜버리는 거야. 심해 생물하면 대부분 이렇게 기괴하고 혐오스러운 이미지를 먼저 떠올릴 거야. 사실 그런데 얘네들이 이렇게 생긴 것도 엄청난 압력과 어둠, 먹이가 적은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한 흔적이었던 거야.